힝, 오늘도 교회 가고 싶다. 나도 교회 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어.
얘들아 안녕. 너희가 가면 정말 좋아할 곳이 있어. 바로바로 미취학 성도를 위한 양, 육, 학교!
그게 뭐야?
지금부터 설명해줄게. 잘 들어봐. 이번 양육학교에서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방법, 십계명에 대해서 배울 거야. 신나는 뮤지컬 예배와 각 학교에서 진행되는 재미있는 활동을 통해서 말이지.
우와! 그런데 어떻게 갈 수 있는 거야?
구월 십사일부터 선착순으로 교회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어.
그럼 언제 어디서 하는 거야?
시월 십일, 십팔, 이십오일 네오비전센터 사 층 요셉홀에서 진행돼. 아, 맞다. 이번엔 엄마와 아빠들을 위한 특별한 손님을 초대했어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횃불 트리니티에서 기독교 상담학을 가리키고 또 마음지킴 상담센터의 센터장으로 있는 김은영입니다. 여러분 자녀들 양육하는 거 너무 어려우시죠? 얼마나 힘드세요? 아이들의 심리적인 거, 정서적인 거, 발달적인 측면 이거 우리가 같이 고민하면서 좀 배워가고 알아가는 시간 준비했거든요. 시월 십일일 미취학팀 양육학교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
우와! 엄마, 아빠 양육학교 가요!